음. 근데 저 여러분, 제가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 물어봐도 되나? 그, 자, 한 번만 더 검색해보고 이게 한 번만 더 확인해볼게요. 음, 기다려봐요, 여러분. 우리 네버랜드. 제가 오랜만에 이거 하니까 못하는, 잘 못하는 거예요. 잘, 잘 원래 잘 못해요. 그 유튜버님들 중에 그 디바 제시카님 있잖아요. 그분께서 그 소연이 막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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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봤는데 저예요? 어, 저 소연인가 아니면 다른 소연인가 모르겠어요. 아, 왜냐면은 제가 제가 진짜 그, 그 유튜버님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저예요? 저예요? <gasps> 저예요? 아유, 확인 안 돼요. 어쨌든 이걸 뭔가 보시면은 뭔가 확인이 되려나? 음, 제가 제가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은 저는 진짜 그거를 정말 심심할 때마다 그걸 틀어놔. 아시죠? 제가 막 미스테리 이런 거 좋아하고 맨날 보는데 전 거짓말 치는 줄 알았어요. 진짜로. 세상에 소연이가 너무 많으니까 소연이가 너무 많으니까 아, 이 소연이가 날지 아닐지 모르니까 제가 어디서 쉽게 언급을 하지 못해서 제가 되게 조심성이 있는 편이어가지고 조심스러워 언급하지 못했는데 어, 혹시 이게 저인지 아닌지 마, 맞아요? 맞을까요? 진짜 맞아요? 어떡해, 대박이야. 진짜요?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저 진짜 팬이에요. 왜냐면 옛날부터 너무 봤었어요. 항상 제가 저 거의 진짜 다 봤어요, 영상. 어떡해, 나 참 대박이다. 구독자인데? 구독 인증, 인증할 수 있긴 한데 구독 인증할까? 아니야, 그래 이게 핸드폰을 보이면 혼날 수도 있으니까. 음, 그게 진짜예요. 필터를 빼라고?